또 카톡 왔네?
딸이 중국에 있는 우리 조직 사람들한테 납치를 했습니다.
딸이 감금돼 있다는 납치범들의 전화를 단순 보이스피싱이라고 여겼던 엄마. 딸의 메신저로 보내온 협박 메시지를 보고서야 사태의 심각성을 알아채는데.
하여튼 이제 좀 컸다고 기집애가 꼬박꼬박 말대꾸 하는데 방학마다 전쟁이야.
근데 미나는 지금 중국에 있다고? 음, 모범 학생으로 뽑혀서 중국에 초청받았거든. 봉사활동 겸 좋은 경험 쌓으라고 보냈지 뭐.
어머, 기특해라. 미나는 어딜 내놔도 걱정할 일이 없겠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당신 딸이 감금돼 있어. 바로 돈을 입금하면 풀어주지.
아, 네, 네. 네 맘대로 하세요. 야, 니들한테 줄 돈 없거든?
누군데 그래?
아니, 어디서 어설프게 보이스피싱이야. 우리 딸 납치했다고 돈 붙이라는 거 있지?
요새 미친놈들 많아.
우리 딸은 요렇게 중국에서 잘 지내고 있는데. 아유, 이뻐라. 누굴 닮아서 이렇게 이뻐? 나 닮아서 이쁜 거야. 어? 또 카톡 왔네?
딸이 중국에 있는 우리 조직 사람들한테 납치를 했습니다.
딸이 감금돼 있다는 납치범들의 전화를 단순 보이스피싱이라고 여겼던 엄마. 딸의 메신저로 보내온 협박 메시지를 보고서야 사태의 심각성을 알아채는데.
여보!
왜 그래? 얼른 미나한테 전화해봐.
저기 우리 딸이 전화를 안 받는 게 뭔가 이상해요.
일단 학교에서 보내준 여행이니까 학교 측의 상황을 좀 물어보자고요. 어, 학교에선 뭐래?
그게 모범 학생 선발도 중국 초청도 처음 듣는 얘기라는데요.
말도 안 돼요. 그러면 우리 딸이 왜, 우리 딸이 왜 중국에 가요? 왜? 왜?
엄마, 아빠, 미안해. 나 거짓말했어.
학교에서 보내주는 여행이라고 철석같이 믿었던 딸의 중국행. 부모님을 속이고 중국에 간 이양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시에는 운율, 비유, 상징적 의미로 배경 상황을 유의하셔야 됩니다. 소설에는 인물의 성격과 심리를 배경의 연관성.
방학이다.
아, 방학을 이렇게 방 안에 틀어박혀서 보내다니. 불쌍한 내 인생.
고딩 인생이 다 그렇지. 공부 아님 딱히 할 것도 없잖아.
할 게 왜 없냐? 쌍수도 하고 콘서트도 보고.
평범한 여고생인 이양. 학업에 치여 늘 똑같은 하루를 보내는 것에 무료함을 느끼고 있었다.
나 홀로 해외여행! 그거 진짜 해보고 싶은데. 낭만 쩔지 않냐?
낭만 같은 소리 그만하고 인강 요점 정리한 거나 톡으로 넘겨.
그냥 통화해. 손가락 아파서 더 이상 톡 못하겠어.
너 아직 노트북에 깨톡 메신저 안 깔았어? 빨리 깔어. 엄청 편하다니까.
어느 날 인터넷에 올라온 공짜 중국 여행 광고를 보고 이 양은 별 의심 없이 이름과 연락처를 적어보냈다.
아, 개망. 나 오늘 시험 완전 망쳤어.
나도.
뭐지?
이민아 씨 되시죠? 축하합니다. 무료 중국 선양여행에 당첨되셨습니다.
네? 당첨이요?
얼마 전에 중국 선양 가는 경품 이벤트 응모하셨죠?
아, 나 당첨됐어! 어떡해, 나 중국 가! <laughs> 나 중국 가. 아, 맞다. 중국에 가면 길거리 음식 중에 쏜자빙은 꼭 먹어야 된대.
근데 그 경품 진짜 맞아? 요즘에 그런 거 사기 엄청 많다던데. 잘 알아본 거야?
내가 그런 것도 의심 안 해보고 여행 간다고 했겠냐? <clears throat> 봐봐. 비자 신청하라고 돈도 보내주고 티켓도 알아서 끊어주고 나한테 요구하는 돈도 없잖아.
그렇게 우연히 경품 이벤트에 당첨된 이 양은 부모님을 속인 채 나홀로 중국 여행을 떠나게 됐던 것이다.
드디어 중국이다. 낯선 곳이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자. 마중 나온 가이드인가 본데 중국 사람인가? 아니면 조선족?
안녕하세요. 이민아 씨 맞죠?
한국 사람이네. 일단 안심.
전 이번 여행 가이드 이수철이라고 합니다. 숙소 가서 짐부터 볼까요?
네.
여기가 앞으로 묵게 될 숙소예요.
헐, 호텔 같은 데서 묵는 줄 알았더니.
네, 가시죠.
들어와요. 일단 저쪽 방에 짐은 풀어요.
아, 네.
아, 이놈의 컴퓨터 그냥 결정적인 순간에 먹통이네. 아, 진짜.
그러게. 야, 깔아라니까.
그거 어느 약국에서 파는 건데?
이 무식한 자식아. 그 약 말고 컴퓨터 백신.
아, 백신! 근데 백신이 뭐야?
<laughs> 여기 인사해요. 여긴 이번 여행 나랑 같이 가이드 줄 친구.
아, 네. 안녕하세요.
응, 오빠야, 오빠. 만복이 오빠.
아, 뭐지? 뭔가 어설픈 이 느낌은? 그래, 공짜 여행인데 많은 걸 바라면 안 되지. 눈 딱 감고 그냥 즐기자.
숙소도 가이드도 만족스럽지 않았지만 이양은 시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알차게 관광을 즐겼고 그렇게 여행 삼 일째가 됐다.
많이 당황하셨어요?
아니요, 당황 안 했어요.
정말 안 나갈 거예요?
봐봐. 공행님, 많이 당황하셨어요? 어때? 똑같지?
아이, 그게 아니라니까. 밥 빌어 먹고 살겠니? 이거예요, 형. 아, 왜 그래? 아,
오늘도 안 나가면 대체 언제 나갈 건데요?
아, 되게 귀찮게 구네. 뭘 자꾸 나가지? 그동안 많이 돌아다녔잖아.
며칠째 관광도 안 하고 숙소에만 박혀 있었잖아요. 길도 모르는데 혼자 나갈 수도.
아, 그만 징징대고 방에 들어가서 기다려.
뭔가 어설퍼 보이는 가이드들은 언젠가부터 이양에게 관광을 시켜주지 않았고 이양은 이틀 동안 답답한 방에서만 지내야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지금 당신 딸이 감금돼 있어. 돈 입금하면 바로 풀어주지. 내 말 못 알아듣겠어? 당신 딸이 감금돼 있다고. 살리고 싶으면 돈을 입금해.
마, 말도 안 돼. 내 가방. 전화기.
뭐? 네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이 아줌마가 지금 딸이 인신매매로 팔려가게 생겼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있구만. 응? 끊어. 야, 딸 휴대폰으로 깨떡 보내서 딸이 죽을 수도 있다고 말해.
어, 어떡해. 나 어떡해. 문 좀 열어주세요!
저 좀 꺼내주세요!
그렇게 낭만적일 줄 알았던 나홀로 중국 여행은 사실 납치범들이 꾸민 위험천만한 여행길이었던 것이다.
형사님,
빨리 어떻게 좀 해줘요. 다른 데도 아니고 중국이잖아요. 중국은 한번 잡혀 들어가면 영영 못 찾는다고 하는데 그러다가 진짜 인신매매라도 당하면.
일단 중국 공안 쪽에 협조 요청 보내서 수사가 시작되긴 했는데 따님 있는 곳의 위치 파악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최대한 주변 씨씨티비 이용해서 범인들의 이동 경로 파악할 겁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시간이 좀...
여보, 우리 딸 미나예요. 우리 딸한테 연락 왔어요.
미안해, 엄마. 나 거짓말하고 혼자 중국 여행 왔는데 지금 감금돼 있어.
우리 미나 맞아요. 우리 딸 말투예요. 형사님, 한번 보세요. 우리 딸 맞아요.
휴대폰을 압수당한 상황에서 엄마에게 보내온 이양의 메시지, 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
아, 시끄러워서 티비를 볼 수 없잖아. 바로 인신매매에 팔려가기 싫으면 입 다물고 얌전히 있어.
얌전히 있어! 어? 제 휴대폰으로 한국에 전화해서 한번 촉 짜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 한심한 사람아. 이걸로 자꾸 전화를 걸면 위치 추적당하는 거야. 납치의 기본, 핸드폰을 꺼놓고 똥줄 딸 때까지 기다린다.
이제 어쩌지? 이 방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엄마, 아빠, 미안해. 아영아, 나 어떡해. 그때 네 말 들었으면. 그래, 아영이. 아영이가 알려준 거.
너 아직 노트북에 깨톡 메신저 안 깔았어? 빨리 깔어. 엄청 편하다니까.
그 노트북에 메신저를 깔았었나? 아, 진짜 미치겠네. 그 노트북 든 가방이 밖에 있는데 어떻게 가져오지? 아, 배야!
아, 저게 진짜.
배가 너무 아파요. 잠깐 문 좀 열어주세요. 화장실만 다녀올게요.
아이,
아,
갑자기 왜 배가 아파?
그게 그날이라.
뭐? 뭔 날?
그, 그날이요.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그날이면? 생일?
야, 이 무식아. 니는 생일이 한 달에 한 번이니?
한 달에 한 번 마법에 걸리는 날 있잖아요. 그 생리통에 배 엄청 아픈 거.
맞아 맞아. 우리 누나들도 그날 엄청 까칠하더라고.
저 가방에 생리대가 있어서 그런데 그거 갖고 화장실 좀 갔다 오면 안 될까요?
알, 알았어. 갔다 와.
됐어. 이걸로 엄마랑만 연락되면. 참, 와이파이. 와이파이가 연결돼야 연락할 수 있는데. 하느님, 부처님, 성모 마리아님, 제발 와이파이만 잡히게 해주세요. 그럼 다시 죽을 때까지 죽어서도 거짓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제발요.
그렇게 이 양은 기지를 발휘해 엄마에게 연락을 취했던 것이다.
메시지로 지금 있는 곳이 대충 어딘지 빨리 물어봐 주세요.
네. 거기 위치가 어디쯤이야?
잘 모르겠어. 그냥 낡은 아파트라는 거랑 제일 끝집이라는 거밖엔.
혹시 그럼 주변에 창문이 있는지 좀 물어봐 주실래요?
주변에 창문은 있니?
왜 이렇게 안 나와? 빨리 안 나오면 문 뚫고 들어간다. 화장실에서 무슨 수작이야?
죄송해요. 배가 너무 아파서.
가방 이러네. 영 신경 쓰여서 안 되겠어. 인신매매 쪽에 애 데리고 가라고 빨리 연락해. 그리고 너 한 시간 안에 차 온다니까 방에 들어가서 쥐 죽은 듯이 가만히 있어. 또 시끄럽게 굴면 가만 안 놔둔다. 어?
아, 왜 답이 없지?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요?
시간이 없어. 한 시간 뒤에 인신매매 차가 날 끌고 갈 거래.
어, 어떡해요? 인신매매차가 오고 있대요.
일단 방 안에 창문이 있는지 물어보시고 노트북에 카메라가 달렸는지 물어보세요. 그리고 노트북에 달린 카메라로 창 밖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하세요. 공안 쪽에 사진 보내서 납치범 위치 확인하라고 전달해. 알겠습니다.
이 양은 노트북 카메라로 찍은 창밖 풍경과 어렴풋한 기억으로 그린 주변 약도를 보냈고, 중국 공안이 사진과 약도를 토대로 납치범들이 잠입해 있는 아파트를 찾으며 이양 구출 작전은 성공하는 듯 보였다.
공안 쪽에서 연락이 왔는데요. 위치가 팔 층인 걸로 확인이 됐는데 여러 집 중 미나양이 있는 곳이 어딘지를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늦은 시간이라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며 소란을 피우면 오히려 미나양이 위험에 빠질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떡하죠?
그냥 낡은 아파트라는 거랑 제일 끝집이라는 거밖엔.
팔 층 양 끝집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두 집 다 노크하라고 해. 미나 양한테 노크 소리 들으면 메시지로 맞다는 표시 전하라고 해주세요.
예, 다 왔다고요. 예, 준비시키겠습니다. 방에 가서 예, 데리고 나와.
응, 알았어. 야, 나와.
근데 만복이 오빠, 가만 보니까 누구 닮으신 것 같아요.
나? 누구?
어, 어 처음 봤을 때 느꼈는데 그 한류 스타 있잖아요.
한류 스타?
김수...
아, 김수현! 별그대 김수현!
아, 네. 분위기가 좀 닮으신 것 같아서.
아, 내가 그래서 그런가? 내가 중국에선 좀 먹어주는 인물이거든. 이야. <laughs> 어? 벌써 왔나?
그렇게 공짜 중국 여행으로 둔갑한 여고생 납치극은 이양의 기지와 경찰의 재빠른 대처로 단 여덟 시간 만에 막을 내렸다.
미나야!
미나야!
미나! 아, 아, 미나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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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봐, 어디 봐, 우리 미나.
어디 다친 곳은 없지?
아유, 이놈의 지지배야! 겁도 없이 왜 그랬어?
엄마, 아빠 미안해. 다음부턴 절대로 거짓말 안 할게. 절대 거짓말 안 할게.